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농사를 짓다 보면요, 응애 피해 보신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. 제가 오늘은 저 응애 지금 잘 확인할 수 있는 그 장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사장님. 요 지금 요걸로 하거든요. 요걸로 하는데 사장님 좀 이래 나무에 한번 해줘 보이소. 요, 여기 사장님은 지금 이제 묘목 농사를 그 좀 크게 하십니다.
잎맥.
그 사과 한 사만 주 가까이 한다 했죠. 삼만 육, 칠천 주 그죠?
예.
이제 응애 소독을 한 사월 말이나 오월 초부터 하거든요. 하면 팔월 달에 하시는데 여기 사장님은 이제 응애를 요걸로 확인한답니다. 그래서 사장님, 응애가 사장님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설명해 주이소.
응애 오면은 잎이 완전히 못 쓰게 되니까 영양분들을 만들기가 굉장히 힘드니까 응애 소독에 굉장히 주의를 하는 게 좋습니다.
사장님, 그러면 응애를 한 오월 초부터 한다 했죠. 사월 말이나 오월 초부터 하죠.
예, 건조할 때는 거의 신초가 한 삼십 센티미터 나오면은 그 응애가 올 가능성이 많죠.
네. 아, 그러면 또 어떨 때 또 응애가 또 오죠? 사장님 농사.
가물거나 안 그러면은 기후가 갑자기 급변할 때 그때 많이 생깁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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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응애, 응애 생기면 사장님은 이제 소독할 때 응애약은 어떤 식으로 하죠?
거의 급할 때는 단용하는 게 응애약 하나만 사용하는 게 제일 좋고, 그 다음에 좀 약간 적을 때는 다른 그 살충제나 살균제 혼용해도 괜찮습니다.
음. 예. 예. 그러면 한 사월 말이나 소독하시면은 응애는 한 사장님은 언제까지 하시죠?
근데 순간순간 계속 봐가며 하는데 지금 끝, 팔월 말 끝까지 거의 계속 해, 관찰하면서 해야 됩니다.
한 팔월, 예. 그 팔월 말 지나고 이제 구월 달 되면 이제 응애는 좀 거의,
네, 그때는 그 태풍하고 이런 것도 올라오고 이러면은 어느 정도 잎이 두꺼워지고 이러면은 자기 그 응애 활동이 좀 줄어드는 거죠.
예. 아, 그렇다, 그죠.
예.
그러면 지금 사장님 사용해 보시니까 이게 지금 방금 보여드린 이게 진짜 제일 좋다, 그죠?
예, 이거는 예, 움직일 수, 움직이는 것까지 다 보이니까 응애가 실제로 육안을 봤을 때는 잘 그 확인을 보여요.
가격도 저렴하고, 그죠? 예. 이거 한 번만 더 보여줄 수 있어요? 입, 입에 대고요.
잎맥까지 잘 보입니다. 여기 보면은.
잠시만, 잠깐만, 이 햇빛이 들어가는데요. 저 안쪽으로 한번 봅시다.
요, 요서부터 보면 그렇다. 잘 보이겠다, 그죠?
잘 보입니까?
한번 볼까요? 이래 보면 잘 보이지 않는데 그냥 눈으로 보니까 또 잘 보이네요.
예, 이게 비치니까 요런 부분.
그건 햇빛이 있어가지고 잠깐만요.
예.
햇빛 없는 쪽에 밑에서 쫙 하면, 아, 보이네요. 이제 보입니다. 아, 이제 깨, 깨끗하게 보이네요.
예, 예, 예. 잎맥이 정확하게 보이니까 여기, 여기에 조그만 응애가 있으면 움직임까지 관찰할 수 있어요.
예. 아, 잠깐 그대로 있어 보이소. 요렇게 하시면은, 아, 진짜 잘 보입니다.
예, 예.
응애 움직임 보인다, 그죠?
예, 움직이는 것까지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
예, 요, 아까 제 지금 상황 봅시다. 이거 상호가, 상호가.
니콘 건데,
필요하신 분 있죠? 어, 잠깐만, 이거 안 나오노. <laughs> 자, 잠깐만, 사양을 잡아줘, 그래서. 아, 요, 팔일팔에 삼이칠이다, 그죠?
예, 예.
잘 안 나오네, 그지? 제가 전화번호 올려놓을게요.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로 한번 전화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. 가격대는 만 원 조금 넘다 하네요. 응애가 농사 짓다 보면 진짜 무섭습니다. 응애 요거 확인할 때 요거 한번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